둘, 셋.
Merhaba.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스탄불에 있는 정유빈이라고 합니다.
에, 저 여기 사람, 터키 사람 나즈입니다.
저도 여기 살고 있는 한국인 하지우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이 나즈라는 친구한테 터키 여행 가면 어떤 표현을 써야 할지 그 좀 배워볼 거예요. 저희는 지금 터키 이스탄불에 있고요. 어, 이따 여기서 나즈한테 배운 표현들을 실제로 사용해보면서 회화를 연습해볼 거예요. <laughs> 이제 먼저 기본적인 인사법부터 좀 배워봅시다.
네.
어, 인사법은 merhaba, merhaba를 많이 쓰는 편이고
감사합니다나 뭐 미안합니다 이런 거는
teşekkürler이라고 해요.
Teşekkürler.
Teşekkürler.
그러면 미안합니다.
어, özür dilerim 이라고 하죠. Özür dilerim.
Özür dilerim.
Özür dilerim.
Özür dilerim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 이제 기본 대화를 할 때 예, 아니요는 터키어로 어떻게 말해요?
우리가 존댓말 반말이 없으니까 그냥 예, 네, 음, 가 evet이라고 써요.
음.
Evet 하는 거죠.
Evet.
Yes.
아니요는 어떻게 말해요?
아니요는 다 hayır이라고 합니다.
Hayır.
Hayır. 절대 안 돼요.
예?
예, evet.
아니요?
Hayır.
튀르키예 여행을 할 때 저희가 길거리 음식이 있잖아요. 길거리 음식을 한번 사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아요.
이제 대표적인 시미트라는 그 도, 도넛 모양처럼 생긴 빵이에요.
가운데가 뚫린 참깨빵이.
이제 그거를 만약에 사고 싶으시다 하면은 어떤 말들을 써야 하는지 지금 배워볼게요. 얼마인지 먼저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얼마인지를 어떻게 말하면 되나요?
그냥 bu ne kadar 이렇게 해요.
음.
Bu ne kadar.
Bu ne kadar.
Bu ne kadar.
Bu는 이거거든요. 그럼 ne kadar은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Bu ne kadar 이렇게 되죠.
이렇게.
Bu ne kadar?
그럼 이제 하나 주세요를 어떻게 말하면 되나요?
Bundan bir tane 아니면 에, 두 개면은 bundan iki tane.
Simit 하나 주세요. Bundan bir tane.
Simit 두 개 주세요는 bundan iki tane.
Simit 세 개 주세요는 bundan üç tane. 거기를 떠날 때 teşekkürler 하든지 아니면 에, kolay gelsin 아니면 iyi günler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진짜 실전으로 가서 시미트를 한번 사볼게요.
좋아요. Merhaba. Bu ne kadar? Beş lira. Bundan bir tane. Bir tane.
Teşekkürler. İyi günler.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엄청 잘했어요.
하나, simit 하나 샀습니다.
뭐, 먹어봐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튀르키예에 있는 이제 식당에 가서 밥을 먹잖아요. 식당에서 쓸만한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종업원을 부를 때 어떤 표현을 쓰는지 좀 배워보고 싶어요.
Bakar mısınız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보시오 이렇게 <laughs> 하는 거죠. 여기 좀 보세요 이러면서 저기요, 그죠?
Bakar mısınız? 저기요. 약간 이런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메뉴 좀 주세요. 이런 말은 어떻게 하나요?
에, menü alabilir miyim 이렇게 하기도 하고 menü lütfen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 요즘 튀르키예 식당들에는 이제 식탁이나 그런데 큐알 코드가 있어요. 그럼 이제 핸드폰으로 큐알 코드를 찍으면 메뉴가 그냥 나타나서, 그래서 사실 말을 안 해도 되는데 만약 혹시 메뉴가 없다, 식탁에 이렇게 큐알 코드 없고 메뉴도 없다, 그럴 때 이제 메뉴,
핸드폰으로 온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Menü lütfen 이렇게 하죠.
메뉴 lütfen, 이제 음식을 주문을 할 때 이거 하나 주세요. 아까 이제 시미트에서도 썼던 거랑 똑같으면 되죠.
그죠, 그죠. 그냥 가리키면서 이거 하나, 이거 둘 이렇게 하시면 되고 bundan bir tane 아니면 bundan iki tane 이렇게 숫자만 바뀌어서 그냥 가, 그냥 가리키면서 말하시면 돼요.
네, 이제 밥을 맛있게 드시고 <laughs> 밥을 드시고 네, 계산을 해야겠죠?
네, 계산을 해야겠죠.
이제 저희는 나가면서 결제를 하지만 보통 튀르키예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결제를 하고 나중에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계산서 좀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될까요?
나갈 때쯤에 그 계산을 하고 싶을 때 hesap alabilir miyim 하면서 그 계산 좀 해주세요. 이 테이블 계산 좀 해주세요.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Hesap alabilir miyim?
Hesap alabilir miyim?
아니면 hesap alabilir miyiz 이렇게.
터키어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 전에도 썼던 그 lütfen이라는 단어를 그냥, 그냥 hesap lütfen 이렇게 하, 해도 되고요. 그리고 <laughs> 우리가 좀 에, 쓰는 표현 그, 그 몸짓이 있어요. 이렇게 그 뭔가 쓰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hesap lütfen 이렇게 하면은 발음이 잘 안 돼도 이거 시, 그 손짓을 보면서 아, 아 이거구나 하고 데리고 오실 거예요.
알아듣.
그리고 튀르키예 식당에서는 보통 먼저 음식을 치워주는 걸 예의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다 아직 자리에 있으면, 있음에도 음식을 먼저 치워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절대 먼저 나가라는 얘기가 아니니까 <laughs> 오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튀르키예에는 한국에는 없는 카드 계산 방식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temassız라는 거예요. 카드를 이렇게 터치해서 계산을 하거든요.
계산을 할 때 카드를 내시면 종업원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Temassız var mı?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혹시 당신 카드가 그 터치페이가 되는 카드인지 물어보는 내용이거든요. 튀르키예 카드가 이제 터치페이가 되는 카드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물어보는 건데 이제 저희는 외국인이잖아요. 외국 카드를 쓰니까 보통 없어요.
맞아요.
보통 안 돼요. 종업원이 만약에 temassız var mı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음, 네, 아니요라고 하면 되는데 아마 보통 없을 거예요.
네, 아니요를 쓰는 거는 Hayır이라고 하죠.
Hayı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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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있다면?
Evet 하죠.
네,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네.
약간
아예 카메라 처음 했을 때 원래 카메라만
네, 메뉴들이 보이니까.
와.
Bakar mısınız?
Okey.
Bundan bir tane.
Okey.
Ve e, peynir, evet. Bundan bir tane.
Okey.
Ve iki tane kola zero.
İki tane Cola Zero.
Evet.
Başka bir isteğiniz?
Yok.
Afiyet olsun.
Teşekkürler. 잘했나요?
완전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해되긴 하지만 어, oneness 할 때 그냥 뭔가 아 비, 비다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스트레스인데.
마주쳤어. 고등학교.
yüz kırk bir. Temassız.
와.
Temassız.
응, var.
Buyurun.
Teşekkürler. 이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제가 한국인이니까 또 후식으로 커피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요. 밥 먹고 커피 국물.
<laughs> 어, 여기 지금 방금 배웠던 식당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카페에서도 혹시 적용이 되는 건가요?
음, 그럼요. 그럼요.
음.
그 되게 디테일한 것도 없고 그냥 사고 나오는 정도라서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bir tane, iki tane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bir tane lütfen 이렇게 하죠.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네요.
<laughs> 지금 이제 식당에서 하는 회화랑 카페에서 할 만한 회화를 이제 저희가 배웠잖아요.
<laughs>
그럼 이것도 실전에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다음에 merhaba. Bir tane ice cappuccino küçük boyu. Ve bir tane ice americano küçük boyu.
Bir de bu var.
Ve bir caramel cream.
Ayrı mı?
Aynen.
Ice cappuccino.
Ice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아메리카노.
아이스 카푸치노.
얼마였죠?
이거 하나에 이십육 점이니까 이천 원도 안 하죠?
Şey,
천 원.
이천 원이나 한 천구백 원 정도? 이거는 한 천오백 원 정도 했겠다.
영. 맞아.
e, diğer
아주 좋아요.
아주 저렴해요. 아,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에, 발. 발이 조금. 발을 만지게 하네. 습관이 됐나 보다.